ナポリタンの専門店です。スパゲッティパンチョ。なんか看板がちょっとキラキラしてる。入る？定番も良さそうだけども、やっぱり私はそのスパイシーの方がちょっとうま辛なっぽと、あ、レベルあるんだ。
え、待って、これにする？これ。
え？これしてみようか。
嘘、本当に？
本当気になるじゃん、私。今まで日本で食べた辛いもの全然辛くなかったから。
すごい。じゃあいけるかも。
これはどうなるか、いけるかも。
い、いけるかもしれない。
そんな、中本、中本、そこも全然辛くなかったから、多分これ、いけるかも。
あ、うんうん、言ってたね。やばー。ちょっと行ってみてほしい、そしたら。
でもレベル、多分じゅうまであるかな。
これなんか緑色何？
え、じゅうにまで？
すごっ。私これにしたい。裏メニュー。
ベーシルナポ、お、裏メニュー、これも良さそう。なんだっけ。
来てる。
白ナ、白ナポリタンと、これ、一番辛いやつに焼きチーズを加えました。あ、なんか、あ、匂い辛い。
わー。
匂い、辛い。
辛いわ。あー、あ、あ、やばい。
辛い。これありました。よかった。うちの店にこれなかったの。
よかったね。
うん。あ、こっちに新書院あるの？あ、え、え、ないんだ。
あ、でもないよ。
え、どこにある？
え、ね、待って待って。
あ、うんうん。あ、これもね、あ、これなんだ、割れちゃった。
ハートが、ハートが、ハートが折れてる。
え、あとの。でも私、き、あ、明日これも買おうかなと思ってる。これ面白そうじゃない？
面白そう。へえ、すごい。生地から。こっちも大変そう。
これはなんか大変そう。この方がめ、いい。
重い。重い。
この方がいいよ。あ、これだ。
すごい。
これ。これがこれ。あ、やっぱり狭い。
あ、そう、狭い。
狭い。
狭い。
安いから狭い。
あ、まあ確かに。
狭いから安い。 <laughs> はい、歌広場。歌広場だよね。
うん。
歌広場に来てまーす。いい。
すごいね。
正直さすが、あの、強いやつ飲んでないから。
さすがのりさ。
いやいやいや、全然。てか、森さんだとしても全然勝てないから。
そう。
正直。
あと一歩が踏み出せないせいで。
顔出てもいい？
うん。
あ、そう？へえ、初めて出演。
冷たいのなのってベイベー。愛してるよ。よりも大好きの方が君らしいんじゃない。 The flavor of 忘れかけていた人の香りを 突然思い出す頃
그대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지 못해 미소 짓고 흘린다는 너 지금도 살아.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네가 조금 더 힘들면 좋겠어. 진짜 조금 내 십 분의 일만이라도 앞으로 행복해져.
나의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 남자 자꾸 가슴이 시려서 잊어주길 바래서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으면 제발 정말 네가 나의 운명인 걸까. 넌 only you.
やっと食べれる卵サンドの天の屋、天の屋です。えー、電気がちゃんと入ってるから。この前と違う。この前めっちゃ暗かったよね。
めっちゃ暗かった。寂しかった。
寂しかった。
かちょっと待って、見て。
ん麻布コーヒー、かぼちゃタルトです。
卵さん。
<laughs> じゃあ、여기는 아카바네 집에 가는 길에 제일 가까운 데 들러서 무인양품 과자 샀어요. 짠. 엄청 많이 샀는데 한 오만 원, 아니 사만 원 나왔어요. 지금 오늘까지 양품 주간이어서. 근데 아카바네는 사람 진짜 없네요. 우리 에비스 사람 너무 많은데. 마감때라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자, 여기는 이렇게 이제 과자로 당분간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아카바네역도 이렇게 장식들이 달려있어요. 그렇게 많진 않은데 오늘 무인양품 털었어요. 아니지. 오늘이랑 어제랑 이틀, 이틀치 사서 옷이랑 요거 너무 귀엽잖아. 요거 스웨터랑 그리고 과자들. 제가 과자를 솔직히 너무 좋아해요. 과자 없으면 못 살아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과자랑 이거는 이제 카레들. 카레랑 이런 소스들인데 카레 우동 소스 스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완전 재료 완전 막 꽉 차가지고 맛있어요. 이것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에 이것도 맛있었고 얘네 시리즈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과자. 또 이것도 맛있어요. 얘네 시리즈. 그리고 이것도 <laughs> 맛있어요. <laughs> 이것도 맛있고 음, 이거는 아직 안 먹어본 것들도 샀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다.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뭐 다 좋아하는 거밖에 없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산 과자들이 거의 삼, 사만 원 정도였고 이거 옷이랑 다 하면은 한 십, 십, 십만 원 넘을 것 같아요. 나머지 다 하면. 그리고 이거는 쿠미타테루 헤크센 하우스라고 뭐라 해야 되지? 이 쿠키를 조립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이것만 만드는 영상을 따로 찍고 싶어서 일단 샀어요. 제일 중요한 걸 까먹을 뻔했어요. 이거는 이틀 전에 산 건데 카운트다운 캘린더라고 이렇게 아무것도 따로 시킨 거 없네? 이걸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매일 하나씩 사탕 같은 거를 꺼내서 먹고 이걸 이제 뒤집어서 넣으면 그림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그림을 맞춰가는 건데 아마 제 유튜브로 계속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십이월 일일부터 시작하는데 저는 유튜브를 굉장히 늦게 올리기 때문에 한 일월 말쯤이나 이월 넘어가서 이거 아마 볼 수도 있어요. 일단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무인양품 저 내일이 마지막인데 내일 못 만나는 어떤 분이 선물로 줬어요. 오늘 이거 과자를 사면 이걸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귀엽다고 갖고 싶다고 했는데 사주셨어. 감사합니다. 이름 얘기해도 뭐 상관없을라나? 찬호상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먹어야지. 수납 케이스를 살 거예요. 저 오늘 무인양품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이니까 또 쇼핑. <laughs> 진짜 마지막, 본격적으로 샤하는 이제 마지막이니까 마지막이니까 だからこそこの収納ケースが欲しい。 음, 크기가, 크기가 좀, 아, 어떡하지? 크기가 이거 두 개인 게 나을 것 같아. 아, 무겁다. 最後の買い物で今日は収納まで。収納は初めて。 무인양품 친구들한테 저 그만둔다고 선물 받았어요. 쿠키랑 그 스노우볼 같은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야카짱 아리가또. これあやかちゃんにもらいました。これも多分入浴剤かな。で、もらいました。と、お菓子ももらったんですけど、もう食べてしまいました。 <laughs> ゆいちゃんと佐野さんとそのあやかちゃんとすつきさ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